여러분들 우리 저 엉터리 같은 이야기를 고쳐 잡아야 되는 게 하나 있는데 거북선의 역할인데요. 그 거북선이 충돌선이 아닙니다. 왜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그때 무슨 엔진이 있는 게 아니고 같이 노로졌는데 거기에다가 철갑을 두르게 되면 속도가 어떻게 됩니까? 더 느려져요. 그러니까 그게 바로 이순신 장군의 전략 전술을 이해하는데 아주 중요한 게 뭐냐면 이순신 장군 이 거북선의 역할은 거리를 딱 유지하는 거예요. 우리는 대포가 좋고 쟤들은 조총이에요. 그러니까 대포가 더 멀리 가요. 포가 더 멀리 갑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일 중요한 게 계략이에요. 요 사이에 딱 들어오게 하는 거예요. 조총은 닿지 않고 포가 날아가는 거리 쪽으로 딱 유도해서 하기 때문에 이게 그러니까 이게 이길 수밖에 없는 싸움을 하는 거고, 이 중요한 거는 이렇게 이길 수밖에 없는 시츄에이션을 이순신 장군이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게 위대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순신이라는 사람이 그걸 알아야 되는데 무슨 뭐 영화 보면 뭐 팍 해서 그게 무슨 말 같지도 않은 거예요. 그게 뭐 이순신 장군의 역할을 좀 총괄적으로 우선 좀 전쟁 초에.
그래서 아까 제가 이제 아까 그 명군이, 그러니까 명군이란다. 왜군이 왜 명으로 진출하지 않았는가 뭐 그런 이야기를 좀 하다 말았는데요.
네, 네,
사실은 아마 그 여러 가지 요인 중에 하나가 이제 이순신 장군의 역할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죠.
네.
그걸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일단 이순신 장군이 그래도 한 5월부터 한 7월, 물론 이제 나중에 이제 12월까지도 계속되지만 초기에 그 왜군 진출을 막았거든요.
초반은, 그죠.
물론 아주 제일 초창기에는 왜군은 물론 뭐 수군으로 이렇게 그 전라도 지역을 이렇게 진출할 계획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다들 수군들도 서울로 올라왔거든요.
근데 그게 저거잖아요. 결국은 저 군수지원 관련해 가지고 대규모로 그거를 하려면 결국 이제 전라도 바다를 지나가야 되는데 그게 끊겨버린 거죠.
음, 음, 그렇죠. 음. 그러니까 어쨌든 전라도 쪽에 이제 진출이라고 하는 게 이제 육지에서도 안 됐고, 어떤 이제 그 수로로 안 됐는데, 일단 수로로 안 됐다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고 생각합니다.
안 됐죠.
왜냐하면 그야말로 이제 아까 그 대규모 그 후군이라고 하는 것은 수로가 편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또 육지에서는 물론 이제 지리적인 문제도 있긴 하지만 이제 의병 활동도 막 있고 하기 때문에 이게 왜군들이 이렇게 평상시에 이동하기 상당히 불편하거든요.
이제 일어나기 시작했죠. 안정적인 보급이 불가능해졌죠.
예. 네. 그래서 류성룡이 나중에 이제 뭐 이순신 장군에 대한 상당히 이제 그 우호적인 이제 판단을 하는데 많은 기여를 하게 되는데 나중에 이제 징비록 쓰면서요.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류성룡의 말처럼 사실은 이제 이순신 장군이 그쪽 한산도 뭐 특히 대첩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왜군의 그 진입을 이제 이게 서해안 진입을 막았기 때문에 명군은 이제 서해안 쪽은 걱정을 안 해도 되는 거죠. 그래서 육군이 이제 사실은 명의 그 군사 시스템을 본다면 수군이 없잖아, 없는 건 아닌데 사실 많지 않습니다.
아, 그런 요소도 있네요, 진짜. 없죠. 원래 없죠. 사실, 예.
사실 임진왜란 때는 수군도 들어오지 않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사실은 이제 들어오지 않은 이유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일단 수군은 이제 우리가 지도를 본다 하더라도 활동 반경이 넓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멀어요. 그래서 사실은 제대로 활력을 하려면 다수의 수군이 있어야 되는데 명은 그 정도 군대가 없었거든요.
거기가 어렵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조선에 이제 파견될 만큼 군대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본국을 지키고 나머지 군대를 가지고서 이제 조선에 보내야 되는데 그 정도의 군대 역량이 안 됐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임진왜란 때는 군대를 보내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제 어쨌든 이제 그 뭐 이순신 장군이 물론 이제 그걸 이쪽 서해안 쪽을 막았기 때문에 이제 명은 그 걱정을 안 해도 됐고 이제 그야말로 이제 대군을 육지를 통해서만 보내서도 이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던 그런 겁니다. 저 자기들 입장에서 보게 되면 그렇습니다.
이순신과 관련해서 하나, 저기, 여러분들, 우리 저 엉터리 같은 이야기를 고쳐 잡아야 되는 게 하나 있는데, 거북선의 역할인데요. 그 거북선이 충돌선이 아닙니다. 왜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그때 무슨 엔진이 있는 게 아니고 같이 노로졌는데 거기에다가 철갑을 두르게 되면 속도가 어떻게 됩니까? 더 느려져요. 그러니까 그게 바로 이순신 장군의 전략 전술을 이해하는데 아주 중요한 게 뭐냐면, 이순신 장군, 이 거북선의 역할은 거리를 딱 유지하는 거예요. 우리는 대포가 좋고 쟤들은 조총이에요. 그러니까 대포가 더 멀리 가요. 포가 더 멀리 갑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일 중요한 게 계략이에요. 요 사이에 딱 들어오게 하는 거예요. 조총은 닿지 않고 포가 날아가는 거리 쪽으로 딱 유도해서 하기 때문에 이게, 그러니까 이게 이길 수밖에 없는 싸움을 하는 거고, 이 중요한 거는 이렇게 이길 수밖에 없는 시츄에이션을 이순신 장군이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게 위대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순신이라는 사람이 그걸 알아야 되는데 무슨 뭐 영화 보면 뭐 팍 해서 그게 무슨 말 같지도 않은 거예요. 그게 뭐, 어?
그러니까 우리나라, 그러니까 그 조선의 그 전함은 소위 말하는 판옥선이라고 그래서 상당히 규모가 크고 어쨌든 이제 이게 그 이중으로 이렇게 저기 뭐냐 밑에 노주는 사람들이 안전하게 있고 또 이제 군사들이 위에 있는, 그래서 이제 뭐 저기도 뭡니까 대포도 장착하고 여러 가지 이제 그야말로 전함이죠, 일종의.
판옥선이죠. 튼튼하죠. 그렇죠.
근데 그 일본의 그 전함은 원래는 그 수송용입니다. 이게 그냥 그러니까 이렇게 예, 날렵하고 그래서 이제 또 뭐랄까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깊게 돼 있다고 그래요.
얄팍하죠, 그냥. 전함이 아니죠.
그러니까 아마 좌우로 안 흔들리게, 예, 판옥선은 평평하고, 그래서 판옥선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좌우로 운전하기가 좀 이렇게 회전한다든가 이런 걸 그러니까 움직이기가 좋고, 근데 이 저기 일본의 뭐 새끼북해인가 뭐가 저기 배는 이렇게 길고 이게 밑에 폭이 깊고 그래서 이제 방향 전환이 좀 힘들고, 또 일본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수군이 아니라 그러니까 배에 접근해서 물론 조총도 사용하지만 배에 접근해서 오히려 이제 칼싸움을 하는 이런 게 사실은 그 사람들의 주된 전략이거든요.
판옥선은 평평하고, 일본 배는. 네, 맞아요. 그렇죠. 그게 일본, 그렇죠.
그래서 그러니까 이순신 장군처럼 그 어느 정도 거리를 유지하면서 그러한 작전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으면 상당히 무력화시킬 수 있는 그런 그 전투 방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저기 기다리는 게 이제 그 이순신 장군은 중요한데, 그 자꾸 위에서 말이에요.
음.
그 빨리 공격해라, 공격해라 하고 이 작전을 간섭하고 그거 싸우는 게 이순신 장군은 아마 굉장히 힘들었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나중에 이제 특히 이제 정유재란 시작하면서 이제 그런 식의 압력들이 아주 많고 그 이후에 막 그러는데 아무튼 이제 그건 아마 다음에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가 있겠지만 초창기에는 어쨌든 이제 그래도 뭐 이순신 장군 제일 처음부터 사실은 그런 압력이 온 건 사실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일단 뭐 왜군이 왔으니까 조선에서 그런 명령을 내린 건 사실 뭐 당연해 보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튼 좀 이렇게 그렇죠.
제껴야죠.
준비를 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이순신 장군 스스로도 그걸 효과적으로 잘 조선의 그러니까 조정의 어떤 요구에 그냥 명령이니까 그냥 곧장 따라가는 것보다는 장수로서의 어떤 그런 상황 판단에 염두 두고 그렇게 전투를 했기 때문에 승리를 했지 않았을까.
그런 거 보면 이순신 장군은 저기 뭐야 약간 무장이라기보다 굉장한 그 전략가, 예, 또 약간 문신의 모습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 고전도 보니까 상당히 많이 깊이 이해하고 그래서
그렇죠. 예. 이순신 장군이 이게 1545년, 40년생인가?
아, 그런가요?
아니, 45년생이구나.
그러면은
45년생이거든요. 그러니까 47 이 정도.
마흔 한참 좋을 때죠.
그래, 이제 상당히 좀 이제 저기 저 나이도, 예, 이제 좀 많은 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때로서는 굉장히. 그리고 사생관이 분명했던 것 같아요. 예, 사생관이.
음,
그러니까 그러면서도 또 선조에 대한 로열티가 없는 건 아닌데, 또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면 또 딱 그냥 못 들은 척하고 자기 일을 하거든요.
음, 음,
그럴 때는 얼핏 보면 또 약간 또라이 같기도 해요. 약간. 그래서 제가 가끔 강연하다가 <clears throat> 위대한 사람이 되려면 약간 똘끼가 있어야 되나 보다.
음,
참 대단한 거죠. 그 선조 말 들었으면 초반에 그 전쟁을, 응? 전장의 상황도 모르면서, 근데 그럴 때도 무시하고 그런 것들이, 저는 오히려 이순신 장군을 예전에 이제 난중일기 보면서 공부할 때, 아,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단순히 싸움을 잘했다 이런 정도가 아니라 그 인격 자체가 다 대단, 거의 뭐 정말 공이 체화된, 공과 사 할 때, 예, 때로는 공이 막 임금을 뛰어넘는 것 같아요.
음. 어떤 장수로서도 상당히 좀 저기 했던 것 같아요. 그 원칙을 잘 지켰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왜냐하면, 이를테면 좀 다른 이야기일 수 있는데, 어쨌든 그 뭐 병사들이 적극적으로 싸우지 않고 뭐 도망가다든가 이러면 상당히 엄격하게, 예, 처형도 많이 하고, 그래서 상당히 그에 대한 불만도 많이 있었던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바로 처형이죠. 바로. 네, 맞습니다.
너무 엄격하게 그 군율을 적용한다. 이런 식의 평가도 있었습니다.
그런 면에서는 이제 지난번에도 잠깐 언급했지만은 좀 원균하고는 좀 다른, 원균은 이제 그냥 전형적인 무장, 조선에 흔히 볼 수 있는 무장이고,
음,
이 이순신은 좀 한국에서 보기 좀 힘든 인간 유형 같아요. 제가 보면서 또 느낀 게 그 일기 남겨놓은 것도 처음에는 제가 원균 막 욕하는 거 보고 눈에 좀 거슬리더라고. 좀 푹지 왜 이러나 이랬는데, 오히려 저는 그게 그 이순신 장군의 평범하면서도 위대함이 드러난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그리고 원균을 어떻게 보느냐 하는 별개로
원균은 어떤 대체적으로 이렇게 그 뭐 순탄하고 숭숭장구한 이런 그런 식의 삶이었거든요.
그랬던 거죠.
물론 말년은 아니었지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이순신 굉장히 심했죠.
이순신은 부침이 상당히 심했고요.
지난 시간에도 말씀해 주셨고.
예.
그리고 사실 그거 여러분 아세요? 이순신 죽은 날이 저 정유재란 끝난 날입니다. 응? 그리고 그 노량해전이 큰 겨울이었는데 그 겨울바다에서 11월이면 그 겨울바다 아닙니까?
그렇죠.
근데 겨울바다에서 새벽에 죽었어요. 새벽에. 야, 그거 보니까 눈물이 핑 돌더라고. 그리고 거기서 그날 그렇게 죽고 바로 같은 날, 물론 이제 며칠 있다 보고가 올라오지만은 왜적이 물러갔습니다. 이거 보는데, 야, 무슨 참 정말 그 나라를 구하려고, 응?
와서 싸움이었죠.
아마 안 싸워도 될 싸움이었죠. 예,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그래서 왜군이 다 철수하기로 되어 있었고, 예, 그런 상황이었죠.
그때는 그랬죠.
예.
예, 그래서 뭐 이제 일부에서는 뭐 일부러 뭐, 어? 죽으려고 그랬다, 뭐 그 다음에 아니다, 안 죽고 어디 뭐 어디 숨어서 살았다, 뭐 이상한 소리 나오는데 그건 다 실록에 근거하지 않은 엉뚱한 소리죠. 엉뚱한 소리.
상황 판단을, 예, 그렇게 상황에 근거를 해서 그런 추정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 거죠.
예.
예, 근데 그거는 사실 저거 아니고, 저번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모르겠어요. 아마 육군 장수였다면 선조가 진짜 질투해서, 예? 왜냐하면 그런 큰 공을 세우면 이게 이제 왕위가 위태롭잖아요. 실제로 조선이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나라잖아요. 응? 예, 이성계가 바로 그걸로 저 외적을 물리치고 한 걸로 왕이 된 사람인데, 그렇지만 수군은 사실은 불가능해요. 수군이 어떻게 쿠데타를 하냐.